언어 장애인이 읽어주는 매일 미사 시작하겠습니다. 성경을 읽기 전에 기도문 바치겠습니다. 말씀은 너희 가까이 있다. 너희 입과 너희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2020년 12월 27일 일요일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 매일 미사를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전례입니다. 오늘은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입니다. 나자렛의 성가정은 본받아 우리도 주님의 가정의 중심에 모시고 가족이 화목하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해체된 가정과 위기를 겪는 가정에 주님께서 은총을 내리시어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해 주시기를 청합시다. 입당송. 목자들은 서둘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운 아기를 보았네. 본 기도. 하느님, 성가정을 통하여 참된 삶의 모범으로 보여주시니 저희가 성가정의 성덕과 사랑을 본받아 하느님의 집에서 끝없는 기쁨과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독서는 집회서 3장 2절부터 6절, 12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자녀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장하셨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는다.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 아버지를 공격하는 이는 자녀들에게서 기쁨을 얻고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장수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는 제 어머니를 편안하게 한다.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 여기지 않도록 네 힘을 다하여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히지 않으니 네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하시겠습니다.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내 손으로 벌어 내가 먹으리라. 너는 행복하여라. 너는 복을 받으리라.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너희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풍성한 포도나무 같고 너희 밥상에 둘러앉은 아들들은 올리브나무 햇순 같구나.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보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듯 복을 받으리라. 주님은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받으리라. 너는 한평생 모든 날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리라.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제2독서는 사도 바울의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동정과 호의와 겸손과 온유와 인애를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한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을 완전하게 묶어주는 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또한 한 몸 안에서 이 평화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에 풍성히 머무르게 하십시오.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타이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께 시편과 찬미가와 영광을 불러드리십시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주님 안에 사는 사람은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 여러분, 무슨 일에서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그들의 길을 꺾고 맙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리스도의 평화가 너희 마음을 다스리게 하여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 풍성히 머무르게 하여라. 알렐루야.
오늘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2장 22절부터 40절의 말씀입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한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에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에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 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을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의 칼이 꽤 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한나라는 예언자도 있었는데 프누엘의 딸로서 아세르 지파 출신이었다. 나이가 매우 많은 이 여자는 혼인하여 남편과 7해를 살고서는 84살이 되도록 과부로 지냈다. 그리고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겼다. 그런데 이 한나도 같은 때에 나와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이에게 그 아기에 대하여 이야기하였다. 주님의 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서 그들은 갈릴레아에 있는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자라면서 튼튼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졌으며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주님, 가정성화 주간에 특별히 혼인과 가정의 가치를 전하는 교회를 도와주셔 모든 가정을 주님의 사랑으로 이끌 수 있게 하소서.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세계 평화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평화의 주님, 한 해를 보내는 인류들 굽어보셔 기후변화와 감염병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다시 세우고 새해는 더 안전하고 평화로운 일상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보호자이신 주님, 화목하지 못한 가정들을 굽어 살피셔 작은 것에부터 사랑을 실천하고 서로 배려함으로써 기쁨과 행복이 가득한 가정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우리 자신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아기 예수님으로 오셔 성가정의 일원으로 되신 주님을 찬미하오니 저희의 신앙을 더욱 굳게 하시고 나약한 믿음에 힘을 불어넣어 주소서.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물 기도. 주님, 화해 이 제사를 드리며 간절히 청하오니 동정 성모 마리아와 성 요셉의 전구를 들으셔 저희 가정을 주님의 은총과 평화로 굳건하게 지켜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사람이 되신 말씀의 신비로 저희 마음의 눈을 새롭게 밝혀주셔 하느님을 눈으로 뵙고 알아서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하도록 저희 마음을 이끌어 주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개천사와 자품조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영성체소. 우리 하느님이 세상에 나셔 사람들과 함께 사셨네. 영성 최후 묵상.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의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 주셨습니다. 시메온처럼 우리도 벅찬 감동으로 예수님을 우리 가정 안에 모십시다. 겸손과 온유와 인내로 저도 참아주고 용서하며 이 모든 것 위에 사람을 입으십시다. 영성 최후 기도. 지극히 인자 하신 아버지, 저희를 천상 성사도 길러주시니 저희가 언제나 성가정을 본받아 현세의 온갖 어려움을 이겨내고 마침내 천상가정에 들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경을 읽고 나서 당신은 제 발의 등불, 저의 길의 빛입니다. 주님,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이것도 매일 미사.